일단 첫 장을 오 밀리미터를 칼질 해놨기 때문에 두 번째 장도 맞춰주는 게 좋죠.
예.
첫 장은 오 밀리미터라고 두 번째 장은 삼 밀리미터라고 한 번씩 이게 들쭉날쭉하면 되게 어 이거 너무 얇아가지고. 그리고 세 번째 장, 우리 여기서 이제 이 세 번째 장이 중요합니다. 이 모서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 처리하는 방법이 어렵지는 않아요.
예.
한 번만 해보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긴 한데, 여기도 겹침 맞춰주고, 우리 초배지 딸 때 여기서 이 끝쪽 모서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땄잖아요.
네.
여기도 정배도 마찬가지예요. 막 그만큼 일 센티미터를 겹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러면 여기 턱에서 딱 일 센티미터가 올라가요. 그죠? 이렇게 따는 거 어떻게 따는지 보셨죠?
예. 예.
여기서 일단 다 겹치면 안 되고, 여기 아직 여기 덜 붙었기 때문에 여기 윗부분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저절로 간섭이 일 센티미터가 생기죠. 여기 네, 간섭 일 센티미터를 만들어준 상태로 여러분도 이거 하나 사세요.
네.
이거 육천 원밖에 안 해요. 칼날집. 이거 진짜 쓰기 편해요. 그냥 인터넷으로 주문해도 되고, 이게 아마 쿠팡에도 팔고 도배상에도 팔고 똑같아요. 가격은 육천 원이니까.
예.
시험 볼 때 되게 유용할 거야. 시험 보시는 분들 이거 있으면. 이렇게 해놓고 이 하단은 좀 이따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 문상을 문상을 펴서 이것도 미미선이 있다고 그랬죠?
예. 네.
네. 미미선이요. 보이시죠? 미미선 여기? 네. 미미선이 이쪽을 이렇게 가리면 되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이렇게 끝까지 여기 여기 요 끝, 끝선에 여기 안 보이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좋긴 한데 그러면 너무 많이 겹쳐지게 되잖아요. 여기 이 부분이 여기가.
예.
그래서 여기도 여기 끝선에 벽지에 맞춰서 낼 거기 때문에 여기도 그냥 일 센티미터 정도를 잘라주는 거예요.
음.
없애는 거죠. 잘라서 잘라버리는 건데, 근데 문제는 여기에 지금 우리가 도배하려면 여기다 네바리를 시공을 할 거라, 할 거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나처럼 이렇게 칼질 해버리면 네바리가 찢어지겠죠.
네. 네.
칼 먹어서. 근데 이렇게 할 때 조심해야 돼. 항상 한 장 따기 정도로 해서 여기가 네바리에 손상이 안 가게, 초배지랑 네바리에 손상이 안 가게 한 다음에 한 장으로 이렇게 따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맞춰주면 돼요.
예.
이렇게 하면 일 센티미터 정도 겹쳐지게 되니까 이렇게. 근데 각을 딱 맞춰줘야 돼. 살려서 이렇게. 그래서 손으로 쫙 펴서 여기도 물론 영 점 오 센티미터에서 영 점 칠 센티미터를 겹쳐서 마, 마무리하면 되고요.
예.
확실히 종이가 두꺼운 게 칼질은 잘 되네요. 자, 이렇게.